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520d 차량입니다. 2017년식 차량으로 현재 11만 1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레이 색상의 M 스포츠 모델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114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